아버지 하나님, 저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우리 입안에 감추어져 있는 그 혀를 통하여 주님을 증거할 때나 이 세상에 하나님 생명의 삶을 살아갈 때에 정직하고 건강한 하나님 생명의 말씀을 할 수 있도록 주께서 질서 있게 다루어 주시고 우리 입술과 혀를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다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삼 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 오셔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오십이 편 일, 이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목은 날카로운 삭도입니다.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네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여서 수많은 사람들의 그 생명을 망하게 만들었던 오늘 이 본문 말씀의 당사자는 다름 아닌 사울의 그 목자장이 도엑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자를 통하여서 다윗 아래에 있는 제사장 팔십오 명과 그 가족들이 참상을 당하여서 지금 이 본문 말씀의 내용은 다윗의 탄식과 슬픔을 표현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사울의 부하 도엑은 야심과 권력과 자기의 야망을 성취하기 위하여 그 입술로 사울에게 다윗의 모든 것을 빼앗을 수 있는 그러한 계략과 간사한 말로서 사울의 한심을 샀습니다. 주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우리 사람들이 말을 할 때에 그 결과가 어느 때는 날카로운 삭도처럼 그 몸을 분리시키기도 하고 또 어느 때는 죽은 자도 살릴 수 있는 그러한 신성한 능력으로도 나타납니다. 하지만 보통적으로 우리 사람들 그 입술의 혀 안에는 악한 것을 감추고 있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본성은, 사람의 육신은 우리가 선호하고 선량하다고 믿을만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팔 절에서 입에서 나오는 것은 마음에 품고 있는 본인의 심정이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야고보서 삼 장 팔 절에서도 자신 몸의 지체인 혀이지만은 이 혀를 길들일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고 말하였습니다. 혀는 쉬지 아니하는 악이라고도 표현하였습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 이미 시대는 지났고 다윗과 사울은 존재하지 아니하지만은 오늘날 이 세상에도 사울의 부하와 같은 그 도엑이라는 자가 거짓된 그 참혹한 입술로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참상에 빠뜨리고 교회와 가정을 파괴하고 국가 나라를 쇠약하게 하는 그런 간신 같은 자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이러한 자들을 입술을 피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주관하시는 생명의 말씀을 붙잡고 그 양식을 취하여 주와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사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한다고 말하지 아니하고 오직 그리스도 진실과 사랑 안에서 행함으로써 우리가 사랑을 표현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날카로운 삭도를 가지고 있는 우리 입안에 숨어있는 더럽고 불쾌한 음모의 그 혀로서 사람들 마음을 흐리게 하고 그 심령을 흔들어서 악한 죄와 사망의 그 종들로 인도하는 그 길에 유혹당하지 아니하도록 항상 깨어있는 우리 하나님 사람들 되기를 바랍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혀는 우리 인생의 모든 전부를 불사를 수 있는 악하고 더러운 기운을 가지고 있는 우리 몸의 지체입니다. 주기도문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